2차 방정식 이곳에 해를 구하라. 해를 구하라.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첫 번째 방법이 인수분해고, 두 번째는요, 완전제곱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죠? 완전제곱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2차, 1차 이렇게 되니까 완전제곱을 이용하자. 어? 2로 다 나눠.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분의 1은 0. 2차 계수를 이렇게 1로 만드는 거야. 그래야 하기가 좋으니까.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는 넘어가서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4x 1차 항 계수의 반의 제곱, 그죠? 여기가 2잖아요. 여기가, 그죠? 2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고요. 그럼 여기는 x 플러스 2의 완전 제곱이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2분의 7이 되잖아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곱근으로 들어먹어야 되겠다. 그죠? 제곱근 구하는 방법으로 제곱을 띄면 x 플러스 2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분의 루트 7 이렇게. 그죠? 그럼 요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4 이렇게 할까요? 그렇죠? 그러면 2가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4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아니면 2를 통분해도 돼요. 그래서 요걸 여기다 써볼게. X는 분모에 2를 만들게요. 여기 얘도 그러면 2분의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4가 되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 요게 바로 해를 구한 거죠.